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요즘 제 영상이 많이 뜸해지고 올라오는 시간이 점점 <laughs> 늦춰지고 있잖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싶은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저희 집을 매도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고민인데다가 이번에 제가 다이소를 그만두고 단기 알바로 코스트코에 면접을 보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하루 6시간 근무를 하는데 점심시간 포함해서 총 7시간을 그 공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 퇴근 후에 촬영을 해봅니다. 많이 늦었는데 후다닥 8월 마지막 주 정산 해볼 거고요. 그리고 새로 시작하는 9월 첫째 주 예산도 채울 거고 비정기 예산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25일부터 31일까지 7일간의 지출이고요. 반찬을 좀 많이 샀습니다. 대패 그리고 또 반찬이랑 19,160원 지출했고 또 빵이랑 자두랑 또 반찬 <laughs> 18,980원 지출했고 다이소에서 붓이랑 고무장갑에서 5,000원 지출했고요. 그리고 빼빼로 해가지고 2,000원 지출했고 진미채 반찬 또 주문했는데 14,660원. 반찬을 많이 주문했잖아요. 냉장고가 텅 비었는데 왜 이렇게 채워도 채워도 뭐가 없는지 진짜 고민입니다. 애들 반찬을 뭘 해줘야 될지 그게 최대 고민이에요. 그리고 28일에는 남편이랑 저랑 둘이서 이거 뭐라 하죠? 오마카세. <laughs> 오마카세 같은 이자카야, 오마카세 이자카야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1인당 3만원씩 하는데 갔고요. 그리고 술 주문은 필수여가지고 술까지 이제 남편 혼자 마시긴 했지만 제 것까지. 그래서 78,000원 지출을 했습니다. 이거는 민생지원금에서 지출을 했는데 이것도 어차피 수입으로 잡고 지출로 잡을 예정이어가지고 이렇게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보건증이 필요해가지고 보건증 발급 받았고요. 3,000원. 그리고 이제 저희 집 등기부, 이제 저희 집에 대한 등기부 경정이 필요해가지고 13,700원 이제 세금 수수료값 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31일 날 저희 딸 치과 20만 원 납입을 완료했습니다. 10만 원으로 낮출 수 있냐고 일단 말씀은 드려놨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 8월 마지막 주의 총 지출은요, 35만 4,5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수입 볼 텐데, 부수입은 저희 이제 현대카드 캐시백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회비 제외하고 22만 원 이제 수입으로 잡았고요. 이제 들어오면 수입으로 잡는다 했는데 이렇게 잡았고요. 그리고 틱톡 라이트에서 얼마 수입이 있었냐 안 적었는데 10,000원 이렇게 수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수입은 총 23만 원입니다.
이렇게 지출했고요. 총 23만 원 적어줄게요. 이렇게 이번 주 지출 기록지 여기다 두고요. 23만 원 준비한 거 부수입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8월의 마지막 주 23만 원 우왕 들어갑니다. 그냥 끝으로 넣어줘야겠다. 이렇게 8월 부수입 두둑하게 채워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월 마지막 주 잔액 보도록 할게요. 잔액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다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외식비 그거 이자카야 부족한 비용은 부부 데이트에서 지출 같이 했고요. 생활비도 부족한 비용 그냥 여기 남은 잔돈 좀 같이 썼고요. 건강비용도 잔액 없고 예비비도 잔액 없습니다. 텅 비워주었고요. 잔액 한번 볼게요. 1, 2, 3, 35,500원입니다. 35,500원 이렇게 남았고요. 동전은 여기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그냥 1,000원짜리 묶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35,000원 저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다시 교정비를 위해 건강에 모아야 하니까 20,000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두 개. 그리고 외식 비용에 10,000원 들어갑니다. 그리고 5,000원 남았고요. 5,000원은 이벤트에 넣어주겠습니다. 꽃갈 5개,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칠해주면서 목적저축 완료했습니다. 잔액으로 채우는 목적저축입니다. 완료! 제가 이제 다이소를 너무 이제 그동안 올해 초부터였을 거예요. 제가 이 직장에 이 알바를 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계속 쓰는 게 맞나, 아니면 제대로 된 직장에 들어가는 게 어떻겠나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경험 삼아서 다이소도 유통업이니까 조금 더 큰 유통업에 이제 기회가 있으면 한 번 더 이제 경험 삼아서 일해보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일단 코스트코에 이제 알바 지원을 했는데 서류가 합격하고 면접도 합격을 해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추석 단기여가지고 한 7월 중순, 아, 10월 중순까지 해서 한 달 조금 넘게 근무를 할 예정이고요. 그 후에는 연장이 될 수 있다면 계속 연장을 할 생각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코스트코 이제 시급이 꽤 높습니다. <laughs> 그래서 밥도 주시고요 하니까, 그리고 칼출근 칼퇴근이 가능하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원하는 그런 시스템이어가지고 웬만하면 좀 오래 붙어 있고 싶습니다. <laughs> 계획했던 거를 하나하나씩 이루어 나가면서 또 현금 생활은 이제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 영상 촬영하는 게 이제 타이밍을 잡는 게 참 쉽지가 않아가지고 이번에도 조금 늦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기다려주시는 만큼 꼬박꼬박 영상은 업데이트 올라갈 예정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9월 시작이잖아요, 여러분. 먼저 비정기 예산부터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매월 60만 원씩 이제 비정기 예산으로 채워주고 있는데, 60만 원은 아니지만 이렇게 비정기에 필요한 현금을 가지고 왔고요. 각 카테고리별로 보면서 예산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9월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부모님은 스마일 하나에 9월 체크해주고 27만 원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금액이 바뀌어가지고 27만 원인데 현재 마이너스 8만 원이잖아요. 8만 원을 빼주면은 19만 원입니다. 19만 원만 들어갈게요. 10, 1, 2, 3, 4, 5, 6, 7, 8, 9. 이제 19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휴지를 지금 준비를 못해가지고 끄어놓고 제가 수정을 해서 관리를 하겠습니다. 19만 원 기록해주고 넣어줄게요. 그리고 세금 자동차 볼게요. 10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0만 원 체크해주고 9월 10만 원 들어갈게요. 그리고 추기조이 선물은 선인장 하나에 4만 원입니다. 그래서 9월 체크해주고요.
하나, 둘, 셋. 왜 세 개밖에 없지? 덜 챙겨왔나? 나 덜 챙겨왔나? 계산을 잘못했나봐요. 둘, 셋, 넷, 4만원 들어갑니다. 뭐지? 뭐지? 불안한데요, 뭔가? 그리고 가정가구에 5만원. 아, 4만원짜리가 만원이 없어서 5만원으로 채워왔나봐요. 그래서 가정가구까지 9월 채워주고요. 그리고 나들이 비용이 2만원인데 2만원 넣어주면서 3만원 빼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5만원 들어갑니다. 9월 체크해주겠습니다. 올해도 벌써 3개월밖에 남지 않았네. 응? 그리고 모임 회비가 올라서 12만원이죠. 그래서 12만원. 맞네요. 만원짜리가 부족했었나 봅니다. 다행히 딱 맞아줬고요. 그래서 12만원은 모임비로 내겠습니다. 이렇게 60만원, 만원 다시 돌려줄게요. 60만원 먼저 비정기 예산 9월분 채워주었습니다. 9월에는 비정기 지출할 부분이 이제 세금 8월까지 다 냈고, 남편 이제 엔진오일 갈아야 된다 해서 자동차 비용에서 좀 지출할 것 같고, 그리고 없을 것 같네요. 이렇게 계속 차곡차곡 쌓아져 갑니다. 그냥. 그러면 9월 예산도 채워줄게요. 9월 첫째 주 예산이고요. 100만 원을 이제 5주로 나눠가지고 한 달치 예산도 있고 매주 매주 채워주는 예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첫째 주에는 좀 많아요. 10, 20, 30, 1, 2, 3, 4, 5, 6, 36만 원입니다. 36만 원이고요. 집밥 간식에는 둘, 셋, 넷, 9만 원 들어가고요. 제가 이제 아이들이랑 저녁을 같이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좀 이렇게 반찬을 많이 채워 놓으려고 장을 좀 더 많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부족할 것 같은데 고민이 조금 되네요. 어디서 이제 좀 땡겨올지. 그리고 배달 외식은 5만 원. 5만 원 채워줄게요. 그리고 생활잡화 2만 원 들어가고, 그다음에 건강관리 비용에 5만 원 게보린도 좀 사야 되는데. 그리고 기타비, 예비비 한 달치 예산입니다. 15만 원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36만 원 다 채워주었고요. 이제 9월 시작입니다. 좀 시작이 늦었는데 이제 딱 또 따라가야겠죠? 지출 기록지 깜빡할 뻔했어요. 한 장 주세요. 지출 기록지. 볼게요. 이제 9월이니까 9월 1일부터 6일까지 해서 6일이네요. 9월은 30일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될 것 같고, 지금 정산이 조금 늦어지다 보니까 지출한 부분이 좀 있긴 해요. 그래서 남편이랑 마트도 다녀왔고요. 그리고 점심도 사 먹었고 있었고, 그리고 저희 집 수전도 구입했어요. 주방에 수전이 이제 행주를 이렇게 좀 걸어놨더니 녹이 슬어서 타고 흘러가지고 녹이 슬었더라고요. 그래서 수전도 바꿔주려고 합니다. 일단 요 정도 지출한 것 같고, 이게 9월 1일 네, 마트도 다녀오고 여러 가지 했는 것 같은데 이 정도 기록해주고 더 지출하면 여기 적어오고, 부수입은 첫째 주에 부수입이 있나? 요즘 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큰일입니다. 멘탈을 좀 부여잡아야 되는데 해야 될 일은 많고 또 직장이 바뀌면서 일하는 시간도 늘어났고 또 출근 시간, 퇴근 시간이 더 늘어났잖아요. 원래 다이소 다닐 때는 3분, 5분이면 갔는데 이제는 막 20분씩 가야 합니다. 그래도 그 정도면 가까운 편이긴 해서 아무튼 그렇게 이제 9월 첫째 주 보낼 예정이고요. 열심히 일하면서 경험하면서 배우면서 여기는 어떤 곳인지 또 적응하는 기간도 필요하고 이렇게 한 주 잘 보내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